십팔 일 대구 국채보상운동기념공원에서 월드컵 한국 대표팀의 러시아전 거리 응원이 열렸습니다. 시민들은 승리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열띤 응원을 벌였습니다.
어, 일단 나와서 응원 같이 해서 좋고요. 뭐, 대한민국 앞으로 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!
전반전에는 골이 터지지 않아 아쉬워하기만 했지만 후반 이십삼 분 이근호의 선제골이 터지자 시민들은 터질 듯이 기뻐합니다. 하지만 뒤이은 러시아의 동점골을 맞자 한없이 안타까워합니다. 추가골 없이 일 대 일 동점으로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. 이날 한국이 속한 H조의 경기가 동시에 치러져 벨기에가 알제리 이 대 일로 이겨 조 일 위에 올랐습니다. 따라서 한국과 러시아는 공동 이 위에 자리했습니다.
다음 경기는 뭐 무승부 이상으로 좀 더 승리가 날 수 있을 정도로 본선에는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<laughs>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십육 강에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.
전 세계인의 축제 월드컵, 남은 경기도 시민 모두 하나가 되는 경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. 인터넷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